이것은 뭐냐? 소사료용 밭인데 공룡알을 다 만들었죠. 그리고 한켠에는 육십, 칠십 년대 인도에서 들여온 섬유질이 풍부한 어저귀라는 풀입니다. 어저귀! 이것이 바로 어저귀라는 풀인데 노란 꽃이 피죠. 섬유질이 풍부해서 마대자루라든가 곡식 담는 자루 만들 때 어저귀 식물을 사용했다고 하죠. 그런데 이제 필요가 없어지니까 전부 이렇게 방치되다 보니까 밭 주변에 많이 나고 있죠. 옛날에 칡으로도 마대를 만들고 이렇게 어저귀 가져다가 자루를 만들고 그랬습니다. 나일론이 나오기 전에 인도에서 수입되어 온 어저귀란 풀입니다. 노란 꽃이 피죠. 그리고 열매가 달리면 풍차처럼 이렇게 주름이 원 주위로 쭉 둘러쳐져 있는 씨앗도 신기하죠. 마대자루의 재료가 되는 어저귀가 되겠습니다. 어저귀!